새 신용평가모형 적용한 카카오뱅크, 대출 공급량 2배 증가. 카카오뱅크가 새로운 자체 신용평가모형 적용 전후의 대출량을 비교 공개했다. 신규 신용평가모형 적용 이후 대출 공급량이 이전보다 2배 이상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 카카오뱅크는 지난 6월 9일 새로운 신용평가모형 적용 이후 일주일간 신용점수 820점 이하 고객에 제공한 대출 공급량이 293억 원 수준을 기록했다고 18일 밝혔다. 이는 이전 주인 6월 1일에서 8일까지의 공급량인 147억 원 대비 2배가량 늘어난 수치다. 또 카카오뱅크의 전체 무보증 신용대출 가운데 신용점수 820점 이하 고객 대상 공급 비중 역시 같은 기간 25.9%를 기록하며 이전 주보다 약 10%p 이상 증가했다. 카카오뱅크 관계자는 미디어 SR에 오는 8월께 중신용고객 전용 대출 상품을 출시할 예정이다. 하반기에는 중신용대출 공급액 및 잔액도 늘어날 것으로 예상된다 고 설명했다. 한편 올해 하반기 기업공개 최대어로 손꼽히는 카카오뱅크의 지난 17일 코스피 상장 예비심사를 통과해 본상장을 눈앞에 두고 있다. 금융업계에서 약 15조 물결표 20조 원 수준의 기업가치로 평가받는 카카오뱅크는 공모주 청약 절차 진행 후 빠르면 7에서 8월 중 코스피 상장을 공식화할 것으로 보인다. 책임의 시대, 기업가치와 사회가치의 조화를 추구합니다.